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예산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예산 봉수산 수목원이 최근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하늘에 닿은 듯한 하늘데크와 곤충 생태관, 유아숲 체험원이 조성됐습니다. 예산군이 식품의약품안전처 주관 식품안전관리평가에서 충청권에서 유일하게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예산 내포 보부상촌이 새로운 관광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말 평균 이천 명이 보부상촌을 방문하면서 충남을 대표하는 관광명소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관내 경로당에 체온 측정 자동 손소독기가 설치됐습니다. 봉수산 수목원에 대한 시설 개선이 마무리됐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저수지인 예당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하늘데크부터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곤충 생태관도 조성됐는데요. 어떤 모습일까요? 봉수산 수목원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예산군의 대표적인 산림 휴양시설인 봉수산 수목원입니다. 이천십오 년 문을 연 봉수산 수목원이 최근 새 단장을 마무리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마치 하늘에 닿을 것처럼 뻗어있는 하늘데크. 높이 이십 미터의 하늘데크는 마치 구름을 걷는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하늘데크 아래로 한눈에 들어오는 예당호의 넓은 자연경관은 또 다른 묘미입니다.
봉수산 자연휴양림은 예당호가 한눈에 보이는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고 있으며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심신을 달랠 수 있는 전국적인 힐링 명소이기도 합니다. 수목원에는 소나무, 참나무 등 교목류 백오십여 종과 화살나무, 황매화 등 이백오십여 종의 관목류, 그리고 천사십여 종의 초본류 등 천사백오십여 종의 식물자원을 보유하고 있는 수목원입니다.
육 종의 곤충 실물이 전시돼 있는 곤충 생태관에는 놀이체험 공간과 테마 영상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또 봉수산의 지형지물을 활용한 유아숲 체험원에는 짚라인과 해먹 등 기구가 배치돼 아이들과 함께 찾은 가족 관광객에게 인기입니다. 예산군은 산림휴양 인프라 구축 사업과 곤충 생태관, 유아숲 체험원 조성에 육십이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육십이억 원을 투자해서 하늘 데크와 곤충 생태관, 그리고 유아숲 등 다양한 시설을 조성을 하였습니다. 가족과 함께 오시면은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최고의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예산군은 봉수산 수목원이 예당호 출렁다리와 음악분수와 함께 지역 대표 관광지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예산군이 식품의약품안전처 주관 식품안전관리평가에서 충청권에서 유일하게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군은 우수기관 표창과 포상금을 받습니다. 군은 지역민의 식품위생 안전을 위해 위생 지도 점검을 강화하고 식중독 예방교육을 진행하는 등 안전한 먹거리 확보에 노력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식품안전관리평가는 전국 시도 및 시군구를 대상으로 세 개 분야 스물두 개 지표에 대한 평가로 진행됩니다. 예산 내포 보부상촌이 충남을 대표하는 새로운 관광명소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예산군에 따르면 날씨가 따뜻해진 사월부터 관광객이 증가해 주말에는 평균 이천 명이 내포 보부상촌을 찾고 있습니다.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는 삼천팔백여 명이 방문했습니다. 군은 내포 보부상촌 내 코로나십구 방역을 강화하는 한편 관광객들에게 마스크 착용 등 개인 위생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예산군이 코로나십구에 취약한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관내 경로당에 체온 측정 자동 소독기를 설치했습니다. 해당 기기는 손을 가까이 대면 온도 측정과 동시에 손소독제가 분사되고 체온이 높은 경우 경보가 울리기 때문에 간편하게 체온이 높은 사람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황선봉 군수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조금만 더 힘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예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